예. 안녕하세요. 아이티조선 유진상입니다. 아, 오늘은 엘지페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엘지페이가 어제 어, 월드 아이티쇼에서 공개가 됐습니다. 어, 유월 달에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엘지페이 상품기획 담당자 박노현입니다.
예.
예, 저희 엘지페이는 기본적으로 엘지 지식스 스마트폰에서 사용할 수 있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식스에서 기본적으로 화면을 올리게 되면 엘지페이가 보시는 바와 같이 실행이 됩니다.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카드를 선택하고 멤버십 카드를 선택을 하면은 바로 이렇게 인증을 할 수 있는 지문이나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뒷면 후면에 지문을 인증하게 되면 엘지페이에 대한 신호가 이제 쏘아지게 되고요. 이거를 결제 단말기에 가져다 대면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인증이 되고 금액 입력을 하게, 금액 입력을 하고 예, 결제가 됩니다.
음. 음. 근데 이게 지금 기존에 있던 페이하고요, 모바일 페이하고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네네. 어, 기본적으로 일단은 모든 가맹점에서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예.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뭐 타 페이 대비해서는 어, 저희가 후발주자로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기능적인 측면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 저희가 좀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일단은 모든 가맹점에서 이 지식, 저희 엘지 단말로 결제를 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합니다.
음. 예. 음. 장점을 좀 꼽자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장, 지금 현재로서는 장점을 꼽자면 어, 저희가 엘지 고유의 지금 유엑스를 가지고 페이를 만들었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직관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유엑스적으로 어느 사용자가 보든지 쉽게 지금은 확인하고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제작되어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뭐 출시국도 꽤 많고요.
네네.
지금 국내에서도 좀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잡아가는데, 엘지페이 같은 경우는 지금 지식스에서만 지금 가능하잖아요.
네.
근데 지식스가 사실 판매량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지도 않, 아니 이렇게 말씀하면 좀 그렇긴 한데, 일단 삼성하고 좀 보기에는 조금 사실 열세인 게 사실인 것 같거든요.
<laughs>
좀 어떻게 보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아, 이제 저희가 단말을 그간 G 시리즈와 V 시리즈를 계속 판매를 하면서 고객들이 가지고 있던 브이오씨들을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분석을 해왔습니다.
네.
근데 고객들이 가장 많이 요구를 했던 부분이 아, 페이 부분과 그리고 방수에 대한 부분을 가장 많이 요구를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지식스에서 이제 그것들을 모두 다 적용을 해서 지금 하게 된 거고, 향후에는 점차 이제 저희가 마찬가지로 지식스의 초도에 출시를 했기 때문에 아, 브이서티나 그 이후 나오는 플래그십 그리고 보급형 모델까지 저희 단말로 일괄적으로 다 확대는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